반갑습니다, 여러분. 활기찬 인생 이막을 위해 매일매일 정직하고 깊이 있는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여러분의 건강 멘토입니다. 오늘 냉장고 문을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아마 어느 집이나 빠지지 않고 들어있는 식재료가 하나 있을 겁니다. 바로 계란이죠. 예전에는 귀한 손님이 오셔야만 내놓던 귀한 음식이었지만 이제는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하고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국민 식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많은 시니어분을 만나 뵈면 계란을 앞에 두고 한숨을 쉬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계란이 몸에 좋은 건 알겠는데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많다며? 하루에 한 알 넘게 먹으면 혈관 막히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하시죠. 심지어 노른자는 쏙 빼고 흰자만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을 괴롭혔던 계란과 콜레스테롤에 대한 공포는 이제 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하루 계란 두 알이 여러분의 기억력을 살리고 힘없이 빠져나가는 근육을 붙잡아주는 세상에서 가장 저렴한 보약이 된다는 사실을 오늘 육천자의 깊이 있는 이야기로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드는 그놈의 콜레스테롤 이야기부터 시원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사실 계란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직접적으로 올린다는 생각은 이미 낡은 이론이 되었습니다. 미국 식생활 지침 자문위원회에서도 이미 이천십오 년에 음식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에 대한 제한 규정을 삭제했습니다. 우리 혈액 속 콜레스테롤의 팔십 퍼센트는 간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고 음식으로 섭취하는 양은 겨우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이죠. 만약 음식을 통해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오면 우리 몸은 스스로 조절해서 간에서 만드는 양을 줄입니다. 게다가 계란 노른자에는 레시틴이라는 아주 기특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레시틴은 혈액 속의 기름기를 녹여 배출하는 천연 유화제 역할을 해서 오히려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달라붙는 것을 막아줍니다. 즉, 계란을 먹어서 혈관이 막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계란 속 영양소가 여러분의 혈관을 보호해주고 있었던 셈입니다. 자, 이제 콜레스테롤 걱정을 내려놓으셨다면 왜 하필 시니어에게 계란이 필수인지 그 첫 번째 이유, 바로 뇌 건강에 대해 말씀드려야겠네요. 나이가 들면서 가장 두려운 것 중 하나가 바로 깜빡깜빡하는 기억력, 즉 치매에 대한 공포죠. 계란은 우리 뇌세포를 활성화하는 최고의 브레인 푸드입니다. 노른자 속에 풍부한 콜린이라는 성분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담당하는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원료가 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콜린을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훨씬 높고 뇌 조직의 수축도 적게 일어났다고 합니다. 매일 드시는 계란 두 알이 여러분의 뇌세포 사이사이를 연결하는 고속도로를 닦아주고 머릿속 안개를 걷어내어 맑은 정신을 유지하게 해주는 천연 두뇌 영양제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근육입니다. 시니어 건강의 핵심은 하체 근육이라는 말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육이 빠지면 당뇨가 오고 뼈가 약해지며 결국 낙상사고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근육을 지키기 위해 비싼 단백질 보충제나 고기를 매일 챙겨 먹는 게 쉽지는 않죠. 이때 계란은 가성비 최고의 완전 단백질 식품이 됩니다. 계란 단백질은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생물가 단백질 흡수 효율가 구십사 점이나 되어 우유나 소고기보다 훨씬 높습니다. 즉, 먹는 대로 근육으로 가기가 가장 쉬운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특히 계란 속에 들어있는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은 근육 합성을 직접적으로 명령하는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매일 아침 드시는 계란 두 알이 여러분의 허벅지를 탄탄하게 지탱해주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의 부담을 덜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로 계란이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이유는 바로 눈 건강 때문입니다. 나이 들면 눈이 침침한 게 당연하지라고 생각하시지만 계란 속 노른자에는 황반변성과 백내장을 예방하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눈 영양제에 꼭 들어가는 바로 그 성분들이죠. 비록 함량 자체는 시금치보다 적을지 몰라도 계란에는 지방 성분이 함께 들어있어 우리 몸에서의 흡수율은 채소보다 훨씬 높습니다. 눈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정말 어렵습니다. 매일 계란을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력을 지키고 사랑하는 손주들의 얼굴을 더 선명하게 오래도록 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렇다면 이 보약 같은 계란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가장 권장하는 방법은 반숙입니다. 날계란은 소화 흡수율이 낮고 가끔 식중독 위험이 있으며 너무 꽉 익힌 완숙은 소화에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노른자가 부드럽게 살아있는 반숙으로 드실 때 우리 몸은 가장 빠르고 편안하게 영양소를 받아들입니다. 또한 계란에는 비타민 씨와 식이섬유가 다소 부족합니다. 그래서 토마토나 브로콜리 혹은 부추와 함께 조리해 드시면 영양의 균형이 완벽해집니다. 아침 식사로 토마토와 계란을 볶아 드시거나 따뜻한 계란찜에 채소를 듬뿍 넣어 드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하루는 활기차게 시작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건강은 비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평범한 계란 두 알이 여러분의 뇌를 깨우고 다리에 힘을 실어주며 세상을 보는 눈을 맑게 해줍니다. 그동안 콜레스테롤이라는 잘못된 공포 때문에 이 귀한 보약을 멀리 하셨다면 이제부터라도 당당하게 하루 두 알씩 챙겨 드셔보세요. 한 달, 두 달 시간이 지나면 아침마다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스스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막이 통증 없이 활기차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기억을 선명하게 지켜나가는 축복 같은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계란을 꺼리시는 친구분들께도 이 지혜를 꼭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정직하고 깊이 있는 건강 정보를 연구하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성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튼튼하게 지켜줄 소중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계란처럼 꽉 찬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